안녕하세요. 소노호텔앤리조트 김세미 부장입니다. 저는 오늘 소노캄고양 펫패밀리 객실이에요. 내일 계약이 있어가지고 오늘 저희 강아지들 데리고 왔어요. 숙박하고 객실 스위트는 이용해봤는데 지금 패밀리는 이용을 안 해봐가지고, 근데 패밀리는 스위트가 없어서 패밀리로 왔거든요. 근데 패밀리가 적을 것 같았는데 오, 괜찮네요. 대전에서 일요일 날 오는데 5시간 걸렸어요. 추석이라서 벌초 차량이 많아서 차량이 많았습니다. 자, 펫 패밀리 객실에 물컵 2개 하고요. 수건 이렇게 비치되어 있습니다. 애견 배변 패드하고 그리고 물티슈. 요거는 여기 구비된 거고요. 여기 입구 들어오시면 테이블 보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어메니티는 아니고 이건 선물이에요. 환영의 선물이거든요. 기프트. 그래서 이거는 가져가시면 돼요. 이 인형하고 이 수건은 가져가시면 됩니다. 웰컴 키트인데. 이렇게 애견 방석 있고요. 패드 있고, 그리고 화장실 비데 있고요. 그리고 샤워실 있고, 이렇게 세면대. 여기 샴푸하고 샤워캡하고 있어요. 그리고 샤워 가운은 2개. 전 2박 있을 거라 이거 2개 쓰면 될 것 같고. 슬리퍼 이렇게. 커피, 녹차, 얼그레이 티겠죠? English breakfast. 와인잔 있고, 자, 냉장고. 자, 이건 돈 받는 거예요. 물은 무료. 이게 돈 받는 건가? 이거 봐야겠다. 어? 이게 무료는 아닐 텐데 뭐 표기가 없네? 맥주하고 일단 이거는 일반 객실하고 다르네요. 자, 금고도 있어요. 아, 지금 9시, 9시. 잠시만요.